자, 우선 방정식의 한 근을 알파라고 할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이 문제는 잘 보세요. 우선은 식을 한번 정리해. 정리하면 얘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사 엑스가 되고 넘어가면 일이 됩니다. 자, 여기서 여기 x제곱 되고 이거 무조건 일이 될 거예요. 왜냐하면 이런 형태를 만들기 위해서는 얘가 x제곱, 얘가 뒤에 상수항 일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최소한 얘랑 얘가 이라면 얘가 이가 될 거예요. 왜 그러냐면 얘의 한 근을 알파라고 했기 때문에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더하기 일이 영이 되는데, 지금 이 형태를 만들기 위해서는 양변에 여기서 양변을 알파로 나누어 줍니다. 알파 나눠. 얘를 알파로 나누면 알파가 되고 얘는 사가 되고 얘는 알파분의 일이 됩니다. 그래서 식을 정리하면 알파 더하기 알파분의 일이 넘어가면 사가 된다. 그래서 이 식은 이제 어떻게 바꿀 수가 있다? 알파 제곱 알파 제곱분의 일은 알파 더하기 알파분의 전체 제곱. 자, 전체 제곱을 하게 되면 알파 제곱은 맞고 알파 제곱분의 일도 맞고 중간에 뭐가 나온다? 이가 나옵니다. 이에이비이기 때문에 얘랑 얘랑 약분돼서, 그럼 이 이를 없애줘야지 등식이 성립할 겁니다. 그러고 나서는 이제 우리가 아까 구해놨던 이 식을 대입하면, 그러면 사의 제곱 마이너스 이가 돼서 답은 십사.